시틀라리, 집에 있어? 여행자랑 부탁할 일이 있어서 왔는데. 답이 없네. 설마 집에 없나? 아, 흑요석 할머니, 집에 있어?
꼬맹이, 나에게 도전하려면 미리 예약을. 어? 여행자?
타이밍이 안 좋았던 모양이네.
응, 아직 거기 있어? 이제 들어와도 돼. 들어와.
다행히 거절당한 건 아니었나 봐. 응, 여기가 바로 시틀라리가 사는 곳이구나.
바로 수습 안 될 거 아니까 놀리고 싶으면 마음대로 해. 이 할머니는 연기주인의 대샤먼이야. 따분한 집안일 따위엔 관심 없어. 항상 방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사람들은 보통 라이트 노벨의 주인공이 되지 못하는 법이거든. 그리고 난 세상 일을 꿰뚫어봐서 거칠에 관심이 없는 거지 집순이가 아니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엄청 신경 쓰이나 본데?
아참, 전에 술법으로 일부 감각을 공유해줬을 때 생긴 부작용 말이야. 지금은 다 사라진 거야? 대샤먼으로서 책임감 있게 한 번 더 확인해봐야겠어.
속마음이 들렸던 거? 아니야, 아니야. 벌써 한참 전 일인데 뭘 신경 쓰고 그래.
그럼 난 왜 갑자기 여행자의 속마음이 들리는 거지?
뭐?
그러니까 지금도 들린다고. 시끄러워. 내가 알아서 처리할 거야. 치, 전엔 네가 내 속마음을 듣더니 이번엔 나한테 네 속마음이 들리잖아. 고작 감각을 공유하는 술법일 뿐인데 대체 무슨 체질이길래 이렇게 복잡한 부작용이 생기는 거야? 에이, 모르겠다. 일단 무슨 일로 찾아왔는지나 얘기해봐.
아, 그게 말이지. 네가 고문을 맡아줬으면 한다는 의뢰를 받아서 말이야. 나타 역사와 관련된 일을 조사하고 싶대.
나타를 구한 영웅을 통해 부탁해오다니. 이 할머니가 귀찮은 일을 질색한다는 걸 잘 아는 모양이네.
게다가 보수도 꽤 짭짤하다고.
응, 시루. 나 바빠.
아무리 봐도 안 바빠 보이는데. 에휴, 역시 우리 정도 사이로 모르는 사람의 일을 부탁하긴 무리였나 봐.
네 부탁?
응! 얼마 전에 연기 주인을 도와 역사적 사건을 기록한 특수 두루마리를 만들라는 아주 신성한 사명을 받았거든.
뭐? 이번에 선택된 게 너였어?
우리도 처음에 많이 놀랐어. 아무래도 두루마리 같은 건 만들 줄 모르니까. 하지만 비람족장의 도움 덕에 진척이 조금 있었어. 결국 성공하진 못했지만 적어도 이런 두루마리를 만드는데 아주 특별한 색이 관건이라는 건 알아. 저 사람들이 조사하려는 역사 사건도 색이랑 관련이 있어. 만약 시틀라리가 나서준다면 우리에게도 도움이 될 거야. 또 저런 표정이네. 내 설명이 부족했나?
이걸 급전개라고 해야 하나, 복선 회수라고 해야 하나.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어. 역시 안 되는 거야?
신중하게 생각해볼게.
될 것 같은데?
이봐! 아직 안 끝났어? 되는 건지 마는 건지 확실히!
으이, 소통은 우리에게 맡긴다고 했잖아! 시틀라리.
네가 사명을 완수하고 싶다면야. 그래, 알았어. 일단 조사를 도와줄게.
이거 정말 영광이.
흥, 너한테 고용될 생각은 없어. 난 여행자를 돕는 거고 너희는 옆에서 콩고물이나 주워먹는 거야.
그래도 드디어 승낙해줬네.
내가 언제 너한테 매정하게 군 적 있어?
그런 거야?
뭐, 중요한 얘기는 아니야. 말했다시피 내가 이번에 나선 건 너희의 사명을 돕기 위해서니까. 멋대로 생각하지 마. 이건 연기 주인에게도 중요한 일이니까. 대샤먼으로서 보고만 있을 수 없었을 뿐이야. 왜? 샤먼의 할 일 목록에 집안일도 있나 뭐? 속마음을 들킨 건 넌데 왜 내가 부끄러워지는 거야. 빨리 이 부작용을 없애든가 해야겠어. 말이 그렇다는 거지. 그런 이미지는 버려. 나랑 이런 농담을 할 수 있는 건 너뿐일 거야. 됐어. 돕기로 했으니까 한번 해볼게. 대신 망쳐도 내 탓하지 마.
결국 저희가 짜증나신 걸까요?
그건 맞긴 해.
저희의 대를 이어나가기 위해 적어도 한 명은 도망쳐야 해요.
말이 또 왜 그렇게 흘러가? 시틀라리, 대체 얼마나 큰 트라우마를 남긴 거야?
저기, 속마음이어도 아무렇지 않게 말하지 말아줄래? 난 흑요석 할머니라고. 애들은 내 이름만 들어도 울음을 터뜨릴 정도인데 누가 감히 나를 경애하겠어? 사명이고 뭐고 이 부작용을 없애는 법부터 연구하든지 해야겠어. 지? 하필 이럴 때 네가 내 속마음을 못 들어서는. 아니야!
응?
그만 상상해! 계속 조사하겠다며. 난 조용한 곳에서 쉬고 있을 테니까 얘한테 물어보고 와.
주십시오.
시끄러워. 이래서 말뿐인 녀석은 싫다니까.
아, 맞다! 목미송은 책 장수잖아? 시틀라리는 라이트 노벨을 즐겨보니까 절판된 책들로 시틀라리한테 보답하는 건 어때?
정말?
절판된 책이라. 좋죠. 어떤 책을 원하시나요?
수집 가치로 따지자면 역시 라이덴 쇼군으로 환생하면 천하무적이 된다 초판만한 게 없지. 이 라이트 노벨은 먼치킨 환생물의 시작을 알린 작품이야. 이후 재발행도 많이 했지만 초판은 수량이 적어서 수집 가치가 가장 높지. 그리고 자매편 부탁해요 나의 여우신성 궁사님도 있어. 야외 출판사가 시장의 새 트렌드를 이끌었던 작품이지. 독자들이 먼치킨 환생물에 질려갈 때쯤 이 라이트 노벨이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어. 판매량도 항상 좋았고. 얼마 전에 야외 출판사가 한정판 양장본을 냈는데 인기가 어마어마해서 구하기 힘들더라고. 난 이 두 개로 할게.
너무 빨리 말씀하셔서 라이트 노벨의 이름이 뭐라고 하셨죠? 환생하면 궁사님이 된다고요?
뭐? 판매량만 해도 업계에서 손꼽힐 정도인데 책장수라면서 왜 처음 듣는 것 같은 표정이야?
전 폰타인의 책장수라서요. 이나즈마의 라이트 노벨은 들어만 봤지 대샤머님만큼 잘 알지 못합니다.
아, 아마추어 같으니. 정오에 만나는 걸로 하자.
정오까지 기다려야 한다고요?
대샤먼은 일어나서 처리해야 할 일이 산더미라서 말이야. 저녁에 처리할 중요한 일이 많아서 그래.
우와, 정말 비밀기지가 따로 없네.
가끔 집에 있는 게 질릴 땐 나도 바람을 쐬어야 하는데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장소는 또 싫거든. 전에 여기다 안주를 좀 숨겨뒀는데. 좋아, 미늘창새가 몽땅 훔쳐가진 않았네. 야, 일단 그 부작용부터 처리하자. 손 좀 줘봐. 이번엔 더 오래 걸릴 수 있어. 다시 한번 감각을 공유하고 다시 깔끔하게 분리해버리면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이제 됐겠지? 그것도 맞긴 해. 에? 왜 아직도 틀리는 거지? 설마 아직도 깔끔하게 분리가 안 됐나? 손바닥만으로는 역부족인가? 눈 감아봐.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되진 않겠지? 대샤먼 체면에 이런 것도 해결 못하면 안 되는데. 이제 됐겠지? 뭐? 지금은? 내 방식대로 하면 부작용이 다른 쪽으로 더 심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건 술법을 더 잘 쓰려고 그런 거야. 역시 아직도 들리네. 마음의 벽을 잃은 인간의 영혼은 언젠가 의식의 바다에 빠져 자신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돼.
그렇게 심각해?
라이트 노벨에 나온 세계관 중 하나인데, 정말 세계의 본질을 따져야 한다면 난 이 말에 표를 던질 거야.
시틀라리, 너 취해서 아무 말이나 하는 거지?
어쨌든 오늘은 해결 못할 것 같네.
급할 거 없지 뭐. 여행자의 속마음이 들리는 것뿐인데 나였으면 여행자의 엉뚱한 생각들을 한껏 놀렸을걸?
난 이런 일이 낯설단 말이야. 다른 사람의 마음에 친근한 이미지를 남기는 게 익숙하지 않다고. 미안. 전에 친구하자고 해놓고 정작 내가 아직 준비가 덜 됐나 봐. 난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흑요석 할머니가 더 익숙해. 그쪽도 나한테 함부로 다가오지 않고 나도 괜한 교류를 할 필요가 없고.
맞아. 전부터 궁금했는데 시틀라리는 왜 부족이랑 떨어져 사는 거야? 부족을 이끌면서 모두의 존경을 받을 능력도 충분하잖아.
내 수명이 길어서 그런지 타인과 지내는 과정이 나한테 마치 꽃구경 같아. 어쩌다 마주친 꽃의 아름다움에 끌려 물을 뿌리면 그 꽃은 보물이라도 받은 것처럼 만개한 후에 그윽한 향기로 내 호의에 보답하지. 하지만 꽃이 시든 자리엔 아무것도 남지 않아. 말라버린 가지는 아무리 물을 줘도 다시는 꽃을 피우지 못하지. 설사 다음 해에 그 땅이 다시 꽃으로 뒤덮여도 내가 기억하는 그 꽃은 더 이상 거기에 존재하지 않아. 이렇게 내가 알게 된 사람 대부분이 한 송이 꽃처럼 떠나갔어. 내가 모두와 친구가 되었다면 몇백 년의 세월 동안 이어진 이별로 기억이 가득 차서 영혼이 감당할 수 없는 무게가 되었을 거야. 그래서 난 누구에게도 관심받고 싶지 않아. 그럼 나도 관심 가질 필요가 없고 내 기억엔 스쳐 지나가는 사람만 남을 테니까.
시틀라리.
그래, 넌 수명이 나만큼 길지 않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 뭐? 그럼 너도 알겠네. 네가 기억하는 사람들이 언젠가 네 곁을 떠날 거라는 거.
그러니 더 똑똑히 기억해야지.
여행자...
왜 그래, 시틀라리?
하여간 이 부작용을 빨리 처리해야겠어. 나에 대한 네 생각이 계속 들리는 건 싫다고.
벌써 취한 거야? 적당히 마셔. 이러다 내일 점심에도 못 일어나면 어떡해.
나 안 취했어. 여행자가 한 말도 전부 제대로 기억했고. 근데 그냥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어. 고민해볼게.
시틀라리의 이런 모습 왠지 익숙한데 설마 또 잠든 건 아니겠지?
괜찮아. 나 혼자 집에 갈 수 있어.
우리한테 말하는 거야? 그냥 잠꼬대 하는 거야? 눈에 초점이 없는데?
아니야. 배우면 됐어. 나 혼자 생각 좀.
그래. 아.
사실 거짓말이야. 서로의 속마음이 들리는 건 상대의 기억에 자신이 얼마나 깊은 인상을 남겼느냐에 달렸어. 이 일을 겪었으니 너에게 내 마음의 소리가 더 들릴지도 모르지. 역시 들리는구나. 기억 속에 이 연결고리가 생겨버린 이상 내가 아는 유일한 해결책은 네가 날 잊거나 내가 널 잊는 것뿐이야. 농담이야. 나는 연기주인의 전설적인 대샤먼이라고. 부작용의 원인을 알았으니 해결할 방법은 많아. 다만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어. 당분간은 부작용을 참고 견뎌줘. 안심해. 나는 떳떳하니까. 네가 속마음을 들어도 딱히 상관은 없어. 아, 술 마신 경우만 빼고.
아쉬워? 텔레파시 놀이를 더 하고 싶으면 나한테 감각 공유 비스를 또 써달라고 하면 돼. 말해두는데 무조건 써주겠다는 건 아니야. 어떤 생각은 마음속에 숨겨두는 게 더 나을 때도 있어.
에?